<clears throat> 제가 시켰었던 스냅스가 드디어 왔어요. 이게 진짜 몇, 진짜 한 일주일 넘게 걸렸던 것 같은데 진짜 출고도 늦게 되고 이게 <clears throat> 스냅스에서 그 뭐야 스티커 발주 이벤트 했을 때 뽑았던 건데 아, 더 뽑을 걸 그랬다. 이게 저 한 장만 오는지 몰랐거든요. 근데 이게 한 장만 오네요. 아무튼 이렇게 뽑았어요. 재민이 제노, 런쥔이 제노, 그다음에 마크 제노, 지성이, 해찬이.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에요. 너무 이쁘지 않나요, 이거? 아무튼 이렇게 뽑았습니다. 근데 제가 이번에 스냅스에서 또 비공급 발주를 해가지고 그것도 와야 되는데 그건 또 언제 오냐고. 아 진짜. 끝. 이거는 뭐였지? <clears throat> 라이딩 재민이랑 제노랑 교환한 거예요. 잠깐만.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귀엽다. 어머. 너무 귀엽다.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. 어떡해. 제가 라이딩 키노 제노를 너무 갖고 싶었는데 딱 재민이랑 교환 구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미친. 미친. 와 이거 진짜 예쁘다. 미쳤다 이거. 이거 진짜 약간 헬로 제노 다음으로 실물 탑인 포카 같아요. 근데 하자가 없다고 하셨는데 여기 찍힘이 군데군데 보이는 것 같아요. 뭐지? 제가 이 양복 입은 제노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라이딩 때 나온 자컨도 맨날 돌려보거든요. 드디어! 그리고 이건 콜북이에요. 이게 <clears throat> 퀸님 베이비 핑크 콜북인데 갑자기 퀸님께 너무 갖고 싶어서 서치를 해봤는데 매물이 진짜 없더라고요. 그리고 매물 있는 건 풀미가 심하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이것도 좀 풀미를 많이 붙여서 양도를 받긴 했는데 그래도 진짜 이쁘네요 이거. 이것도 실물 탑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제노 포카를 넣어볼게요.
전에 양도받았던 멜님 콜북은 안에 이물질 하자가 너무 심해가지고 포카가 되게 안 예쁘게 보였거든요. 근데 이거는 속지가 되게 깨끗해서 마음에 들어요. 이게 거의 새 상품이라고 하셔서 양도받은 건데 괜찮네요. 어, 너무 예쁘다. 미쳤나봐. 미친 거 아니야? 저 개 예쁜데? 짠. 끝. 준등기가 하나 뜯어볼게요. 근데 이게 오늘 사실 스냅스 넣어가지고 그거 오면은 같이 한 번에 찍으려고 그랬는데 못 기다리겠어가지고 그냥 이거 먼저 뜯을게요. 이거는 제가 제노 홀카를 이거 미친 헐 이거를 덤으로 주셔. 어머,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헐. 감사합니다. 어 진짜 어, 어 대박. 이거는 제가 제노 홀카를 양도받은 건데 되게 싸게 받았거든요. 짠. 제가 원래 홀카 같은 건 절대 안 사려고 했었는데 헐. 제가 원래 진짜 홀카는 진짜 안 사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제가 어느 순간 홀카에 빠져가지고 진짜 홀카만 계속 서치하고 있었는데 미쳤다. 너무 예쁘다. 이거는 맨 뒤에다가 넣어줄 거예요. 아니면 홀카는 맨 뒤에다 넣어줄게요. 너무 예쁘다. 끝. 대박. 대박. 근데 여기 버블 셀카도 좀 많아가지고 빠르게 돌릴게요.
콜북 표지를 골라볼게요. 미친. 이 중에서 고를 건데 다 번갈아 가면서 끼우려고요. 아, 이건 안 맞는데. 아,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. 저는 이걸로 일단 하고 또 걸어두고 번갈아 가면서 하려고요. 스냅스 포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화질도 생각했던 것보다 선명하고 괜찮네요. 한번 뽑아보시길 바랄게요. 기른 것은 여기다가 일단 모아두려고요. 끝!